여기 대원사 계곡의 멋진 소나무 아래 바위도 멋있고 물도 정말 멋있습니다. 지리산에서 이렇게 좋은 물과 바위와 나무를 볼 수 있다는 우리는 너무나 행복합니다. 하지만 언젠가는 이 물들이 고갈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은 삼장에는 하루에 1000톤 이상의 지하수를 퍼가고 있고, 그리고 또 600톤 이상 지하수를 정설 퍼간다고 합니다. 이러기 때문에 요 물들은 지하수를 채우는 데 사용되기 때문에 조만간에 여기 계곡물은 말라갑니다. 저는 확실합니다. 이 계곡물은 머지않아 마릅니다. 이 계곡수가 마르기 전에 우리는 더 이상 정설을, 지하수 정설을 하는 거 반대해야 됩니다.